티끌이 없다는 겁니다. 아무리 봐도 이 다니엘을 흠잡을 수 있는 것이 없다. 그래서 다니엘의 믿는 그 믿음을 이용을 해가지고 다니엘을 엮어서 제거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이 사람들이 알고 그 함정을 만드는 겁니다. 그게 이제 7절의 내용입니다. 나라의 모든 총리와 지사, 총독, 법관, 관원이 의논하고 왕에게 법률을 세우고 금령을 정하실 것을 왕에게, 다리오 왕에게 제안을 합니다. 왕이여, 이제부터 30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하십시오. 그래서 거기에 도장을 꽝꽝꽝 찍어가지고 그것을 법령으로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10절을 보게 되면은 이 금령이 만들어 30일 동안, 한 달 동안은 어느 누구도 그 자기가 믿는 신에게 다가갈 수 없습니다. 그것을 이제 금령으로, 왕의 이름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10절에 보게 되면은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그것이 자기의 목숨이 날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다니엘이 모르지 않았습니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기 집에 돌아가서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어떻게 했다고 합니까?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그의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전에 하던 대로 자기의 생명이, 목숨이 끊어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모르지 않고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생명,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것이 생명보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더 귀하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다니엘은 그 금령을 그냥 무시하고 자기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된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것이 발각이 되고 그래서 사자굴에 던져지게 되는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보게 되면은 이 다리오 왕이 이제 다니엘을 생각하는, 다니엘을 얼마나 이렇게 애지중지했는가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는 구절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14절을 보게 되면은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근심을 하게 됐다. 다니엘을 이제 사자굴에 집어 넣어야 되니까 근심을 했다. 그리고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고 건져내려고 힘을 다했다. 그래서 해가 질 때까지 다니엘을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을 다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게 되면은 18절을 보게 되면 왕이 궁에 돌아가서는 밤이 새도록 금식을 하고 그 앞에 오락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했다. 밤새도록, 밤이 다니엘을 사자굴에 집어 던져 넣는 것을 확인하고 마음에 근심이 생겨가지고 밤이 새도록 금식을 하고 그리고 그날 아무것도 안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보십시오. 또 19절에는 또 어떤 얘기가 나옵니까? 이튿날입니다. 날이 샜습니다. 왕이 어떻게 합니까?
새벽.
새벽에 밤새도록 금식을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러니까 결국 밤에 잠도 못 잔 거죠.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졌다라고 하면 자기의 칙령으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다니엘을 사자굴에 집어넣을 수밖에 없었지만은, 근데 그것으로 인해 가지고 다리오 왕은 밤새 잠을 자지 못합니다. 참, 저 다니엘이 정말 진국인데, 이 고관들, 총리들, 두 명의 총리들과 120명의 고관들, 권력을 갖고 있는 놈들, 귀족들, 이놈들이 자꾸 막 흔들어대니까, 다리오 왕을 막 흔들어대니까 다리오가 왕이라도 어쩔 수가 없이 여기에 그냥 어쩔 수 없이, 이 고레스 왕이었다면 또 다르죠. 고레스 왕이었으면 또 다를 텐데 이 다리오는 고레스만큼 이렇게 권력을 완전히 장악하지 못했던 겁니다. 완전히 장악하지 못했던 겁니다. 그래서 총리 두 명의 총리들하고 귀족들, 고관들이 막 자기 마음대로 다리오를 이용해가지고 자기의 그 미운 사람들, 미워하는 사람들, 그리고 시민들로부터 막 지지를 받는 사람들, 이것을 어떻게 해서든지 죽여버리려고. 지금 행정부가 똑같죠. 그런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좀 우리가 요셉의 이야기를 알지 않습니까? 요셉의 이야기. 요셉 때 요셉이 이제 30살에 국무총리가 되지 않습니까? 국무총리가 되는데 이집트도 엄청난 제국이죠. 이집트도 엄청난 제국입니다. 근데 요셉이 국무총리가 되었을 때 이집트의 왕 바로가 어떻게 합니까? 바로가 요셉에게 국무총리를 맡겨주고, 그리고 요셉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느 누구도 고관, 귀족들, 권력자들 어느 누구도 요셉의 하는 거에 대해서 해코지를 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창세기에 보게 되면.
요셉이 그냥 총리로서 자기의 생각대로 모든 것을 다 이집트의 왕으로부터 위임받아가지고 그것을 자기의 생각대로 다 그대로 합니다. 어느 누구도 거기에 해코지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 정도로 이집트의 왕 바로가 절대 권력을 갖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절대 권력을 갖고 있었었고, 그리고 요셉을 신임을 했다. 절대적으로 신임을 했다라고 하는 증거를 거기서 요셉의 사건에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다리오 왕도 다니엘을 참 이렇게 애지중지했습니다. 그리고 다리오와 그 다니엘을 신뢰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바로 왕하고 다리오 왕의 차이점은 뭐냐면은 여전히 이 권력을 전체를 다 장악하지 못한 겁니다. 바로 이집트의 바로처럼. 그렇게 하다 보니까 총리 두 명하고 고관들이 막 흔들어대는 거죠. 막 흔들어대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지는 그런 사건들이 벌어지게 된 겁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그래서 이 다리오 왕의 이 마음이 이렇게 자세하게 기록을 해놓고 있는 겁니다. 근심하게 되고 밤이 새도록 금식하고 그리고 날밤을 샜는데 또 새벽 일찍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새벽에 급하게 19절에 보면요. 새벽에 일어나서 급히 사자굴로 갑니다. 사자굴. 다니엘을 얼마나 애지중지했으면 신뢰하고 의지하고 믿었으면 다니엘에 대한 사랑이 여기서 다 다리오 왕이 얼마나 다니엘을 사랑했는지가 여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20절. 다니엘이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서 슬피 소리 질렀다. 슬피, 슬피, 슬피. 왜 슬피? 왜 슬프게 소리 지릅니까? 당연히 다니엘이 죽었다라고 생각했죠. 당연히 사자굴에 던져졌으니까. 당연히 죽었으니까 자기가 쓴 조서를 어길 수는 없고, 왕으로서 어길 수는 없고, 그래서 그 다음 하룻밤을 지내고 하루가 지났으니까 급하게 이제 와서 다니엘아, 다니엘아 이렇게 막 울었겠죠. 아이고, 다니엘아 어떡해, 어떡해 울었겠죠. 그러면서도 묻습니다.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너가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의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다니엘이 얘기합니다. 만수무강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 중요한 그 다음 구절, 이것이 참 중요한 대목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유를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를 지켜주셨는데 그래서 사자들의 입을 막아주셨다. 이렇게 다니엘이 설명을 해주고 있죠. 근데 또 다니엘이 더 자세하게 그 의미를 해석해 줍니다. 그 의미를 왜 이런 상상하지 못했던 일이 왜 벌어졌느냐? 왜 벌어졌느냐? 그 이유는 나의 무죄함이 명백함이기 때문에 그렇다. 내가 아무 죄가 없기 때문에 그렇다. 그리고 또 두 번째 이유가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했습니다. 내가 죄가 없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왕이 이게 조서를 내려서 어느 누구도 바꿀 수 없는 거기 때문에 그 바꿀 수 없는 것을 그대로 실행하게 했다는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왕에게도 피해를 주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참 이게 우리가 새겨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길을 나가게 됐을 때 거기에 죽음이 바로 앞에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숨을 걸고 죽으면 죽으리라라고 하는 에스더의 그 고백처럼 목숨을 내걸고 그 길을 나가게 되죠. 나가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그 다니엘을, 그 에스더를, 그 막았던 악인들이 막았던 그 길을 하나님께서 열어 펼쳐 나가 해결해 주시는 것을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3절을 보게 되면은 마지막에 이제 또 고백이 나오는데 23절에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었다. 다니엘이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은 그 이후의 본문에 보게 되면은 24절을 보게 되면은 왕이 말하여 다니엘을 참수한 사람들을 끌어오게 하고 그들을 그들의 처자들과 식솔들, 가족들이죠. 부인하고 자식들, 처자들과 함께 사자굴에 던져 넣게 하였더니 그들이 굴 바닥에 닿기 전에 사자들이 곧 그들을 움켜서 뼈까지 부서뜨려 버렸다. 이렇게 성경에서는 기록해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여튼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이 알곡과 이 가라지, 알곡과 가라지, 참 우리가 알곡이 될 수 있는 비결은 우리 길을 생명의 위협까지도 받을 수 있는 그런 장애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죽으면 죽으리라라고 하는 이러한 각오를 하고 거기에 정면으로 돌파를 했을 때, 정면으로 돌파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길을 열어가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것을, 그렇게 할 때 이것이 참으로 빛나는 알곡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도 바로 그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도 바로 이 예수님은 자기가 그 다음 몇 시간 뒤에는 분명히 골고다 언덕에서 죽음, 십자가에 달려 죽을 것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새벽에 밤이 맞도록 기도를 한 겁니다. 이 죽음이 두렵고 무섭고 공포감이 예수님에게도 찾아왔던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어나가기 위해서 죽음을 넘기고 싶어서 밤새도록 기도했던 겁니다. 그래서 죽음을 회피하고 싶었지만은 기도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새벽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예수님에게 다가온 확신은 뭡니까? 아, 아니다. 내가 이 길을 정면으로 나아가야 되겠다. 그래서 골고다 언덕으로 그냥 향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 그 십자가의 죽음이 찾아왔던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을 높여 드러내지 않습니까? 부활을 하게 하고, 그리고 50일 동안, 40일 동안 이 땅에서 다시 제자들에게 나타나게 하시고 승천하게 되는 그러한 일들을 우리들에게 경험시켜 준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의로, 하나님의 의, 이것이 살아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 땅에 현실적으로 우리에게 증명을 해준 것을 보게 됩니다. 하여튼 우리가 이 알곡이 알곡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은 바로 이렇게, 이게 참 말이 쉽지, 이게 참 쉬운 것은 아니지만은 노무현이 대통령이 된 것도 바로 이 정면 돌파죠. 노무현이 대통령이 된 것도. 부산, 서울 종로, 서울 종로가 얼마나 참 화려한 곳입니까? 화려하고 멋있고, 그리고 거기서 국회의원직을 거기서 그냥 자기 스스로가 접어버리지 않습니까? 접어버립니다. 서울에서 종로에서 계속 그 정치 1번지가 종로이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서 계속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노무현은 그것을 버리고 부산으로 내려가죠. 부산으로. 그래서 거기서 몇 번이나 낙오를 하죠. 그러면 낙오할 때 얼마나 그 좌절감 이것이 이게 컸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서 계속해서 10년의 세월을 거기서 계속 싸우죠. 그래서 대통령 후보로 나왔을 때도 노무현의 그 지지율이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 전날까지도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정면으로 돌파해 나감을 통해서 이 노무현이가 이 대통령이 되게 되는 그런 기적이 노무현에게 나타나요. 그러니까 참 쉽지는 않은 것이지만은 변함없이 자기 중심을 마음을 세워서 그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 이렇게 정면으로 이렇게 자기 삶을 선택해 나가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세워주고 그리고 그 사람의 삶의 문제들을 이렇게 해결해 주는, 그래서 결국은 이 알곡이 될 수밖에 없는, 결실을 맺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을 이끌어 나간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잘 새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삶들 속에서 여러분들의 삶들 속에 이런저런 일들이 있겠지만은 그런 일들에 또 유혹이 많겠죠. 사탄은 언제나 우리의 약점을 이렇게 치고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그런 유혹들을 잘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그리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그런 것들을 능히 잘 이겨나가고 하나님께 쓰임받아 나가고 더욱더 사람들에게도 존귀함을 받아나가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다니엘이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아버지 하나님, 오늘 다니엘서, 사도행전, 마태복음 본문으로 알곡과 가라지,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결실을 알곡을 맺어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 우리의 마음을 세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그런 것이 헤쳐나가는데 현실적으로 많은 어려움들, 난관들을 봉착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많은 유혹들이 일어나게 되고 흔들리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럴 때마다 우리에게 힘과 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다니엘의 이러한 믿음이 예수님의 보이신 삶의 모습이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알곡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의 제단 그리고 우리 교우들, 우리 모든 흩어져 살아가고 있는 자녀손들에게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지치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주님 나라 이루소서.
아멘. 208장을 찬송하고 신남주 집사님께서 헌금을 들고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208장.